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셨죠. 식사 분위기 얼마나 좋았겠습니까? 이런 식사 분위기가 무르익을 때쯤 돼서 예수님께서 참 생뚱맞은 말씀을 하십니다. 너희 중 하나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. 제자들은 저마다 예수님께 묻습니다. 저는 아니지요. 음. 저는 아니지요. 정말 나는 아닌 걸까요? 이게 유다만이 물을 수 있는 랍비요, 진짜 저는 아니지요 라고 하는 말일까요? 이게 다 우리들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.
주님은 자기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. 자기 사람의 가룟 유다를 결코 빼지 않으셨고요. 주님은 이내 곧 자신을 부인할 베드로까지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. 몇 시간 뒤 자신을 버리고 다 도망칠 제자들 모두의 발을 씻기셨습니다. 그러므로 주님 앞에, 주님 안에 용서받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. 주님은 다 아시면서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회개하기에 늦은 때란 없습니다.